야, 이거 박 터지겠는데?
알샤린?
어. 그래도 가야지.
아,
이 찐막, 찐막이니까 이거는 빨리 끝나도 그냥 빠빠이 합시다.
왜?
여기서는 빠질 수 없지, 우리가 그래도, 어? 우리의 고향을.
뭐라고 써있는 거? 호랑이라고 써있는 거구나, 한국어로. 아니, 전투, 어, 어깨, 왼쪽 어깨 위에.
아, 한국말로 호랑이라고 써있어? 어.
근데 전투를 하는데 왜 볼펜을 꽂고 가?
그러니까 이게 뭐 특수부대 복장은 약간 이런 식으로 하나 봐.
아, 사, 예, 행정병 아니야, 행정병.
<laughs> 계산병 같은 걸 수도 있지 뭐.
얘도 폭탄 안 써보낼 수도 있어.
<laughs> 폭탄이 뭐야.
<laughs>
수류탄이라고 해야지.
그렇지.
아, 진짜 미군 나온 티내네.
어, 수류탄, grenade! 오씨.
하나, 둘, 셋.
야, 너무 많이 가, 너무 많이 가, 너무 많이 가. 야, 옆집 가자, 여기 가, 여기, 여기.
어디? 오케이, 오케이.
옆에, 옆에. 어, 야, 야, 야. 내가 본 거마다 다섯 티 넘는 거.
그래, 그래.
야, 아무리 찐막이어도 애들 진짜 초반에 많이 없어질 듯?
나 여기 물, 물 털고 옴.
오케이. 약도 옆집 가야지. 유에이비 쓰고 난리 났네.
결국 아무도 저건 못 먹었어. 나 아직도 총이 없어.
여기 저 총 많아. 먹어, 밀 층에.
어, 아니야, 먹었어, 이제.
여기 그것도 있어. 유탄.
어, 이 판 나도 먹었어. 버렸어, 근데.
나 샷건 들었어. 어, 내려왔다, 이쪽.
뭐라고?
아, 우리 쪽으로 건물 내려오다가 나 보고 방향 틀었어.
어. 쟤들 슬슬 나르네. 쟤 다 싸움 끝나니까.
어. 아, 아직도 못 먹음, 저기. <laughs> 너 갑바 채워라.
어. 우리가 올라가 보자.
가자, 돌려. 음,
쟤는 어차피 싸우느니라고 제대로 서로 파밍이나 이런 것도 안 됐을 텐데. 저 뒤로 가서 로프 타고 가자, 상점 쪽에서.
오케이.
아, 뭐야. <laughs> 멋있게 슬라이딩 하면서 탈라 그랬는데.
내가 그냥 유에이비 돌린다 사서.
어, 어, 발소리?
공중정찰 요청한다.
여기다.
여기 건물 위에.
오케이, 오케이. 아, 옥상인데?
옥상이네. 천천히.
좋았어.
어이.
요새를 파악했다. 목표를 전술 지도에 표시한다.
요새는 먹을 것이가 없고.
여기 계약이다.
가스가 접근한다.
한 싸움은 샷건이지.
고가치 장비가 든 적 컨테이너를 찾았다.
상자를 <clears throat> 이 밑에 거 먼저 하고 올라오자.
가서 장비를 확보해.
음,
아니다 아니다. 나 혼자 내려갈게.
음. 너 갑바 그거 없어?
어, 있어 있어. 먹을 채울 거야.
아까 얘네밖에 없었지, 이쪽에.
어.
오, 시체 많네.
금고가 둘 남았다.
나 이쪽 거 할게.
오케이.
팀이 안전지대에 도착했다.
너 이거 해도 돈이 얼마 안 되네. 우리 무장은 못 뽑겠네.
여기로 간다.
둘 확보했다. 이제 하나 남았어.
사천 원, 육천 원, 육천 원, 오천 원, 만천 원. 이거 하고 오천 원을 더 모아야 되네.
어, 뭐야. 너 요새 있다. 깃발 있다, 깃발, 깃발집.
아, 아, 요새 후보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야, 그럼 무조건이다.
오케이, 오케이.
상점 옆집.
음.
바로 가자.
예.
어,
내용물을 모두
어,
지금 살 수 있어.
확보했다.
어, 그래.
계약 완료.
이거 돈 줄게.
어, 나 지켜. 어, 지켜라. 아하. 야, 무장 누가 샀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있어, 있어. 야, 근처에 있음. 아, 저,
하나 다운.
아빠 캡 뒤에, 뒤에.
걔도 다운.
얘네가 깔았다.
얘네가 무장 샀나?
어, 그런 거든? 무장 먹은 총인가?
아, 맞네. 어, 얘네가 커스텀이야.
근데 왜 이렇게 총 구린 거야?
파보드. 그래, 얘네가 흰색 여기 다 먹고 무장 샀네.
아, 근데 얘네 한지 얼마 안 된 애들인데?
왜?
총이 다 구려.
아, 그래?
어, 커스텀이 구려.
어.
아, 무장을 기껏, 아이씨, 뒤, 뒤, 뒷, 뒷상점, 어, 뒷상점 있다.
가자.
뒷상점 가자.
오케이.
저 위에도 있어. 어?
어, 사람 또 왔어, 사람 또 왔어! 내 쪽!
오케이, 오케이.
살리지 말고 거기서 견제만 해줘.
정보.
괜찮아, 나 많이 빠졌어, 괜찮아. 왔다.
뒤로 뺄게.
어, 빼, 빼.
빠질게.
아예 쭉 빠져. 돈 많으니까 그냥 아예 쭉 빠져.
오케이, 오케이.
이거 뭐 살리고 무장도 하나 더 뽑을 수 있으니까 무리하지 말고.
너 아직 그것도 아니지?
굴라고야.
어.
아, 가면서 페넥 하나 사서 가려고 했더니 거기서 바로 만나네 또.
너 빨리 끝나길 기다려야겠다. 부활 키트도 먹어놔야지. 외로이 널 기다리겠어.
가이. 시작한다. 이제 슬슬 상점 쪽으로 움직이셈.
아, 상점 바로 옆이야. 숨어 있어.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집 안에서. 어.
아,
벌써?
아, 우리 편 혼자 남았어.
아, 그러네. 커트 콩.
아, 왜 같이 안 와? 졌어. 살려주셈.
어, 오케이. 아직, 아직도 안 떴어, 부활.
음, 살려주셈 이제.
오케이.
살리고 나 들고 있는 돈 합치면 무장 바로 뽑을 수 있을 듯. 안 되네. 나 사백육십 원밖에 없네.
아, 지겨워.
<laughs>
어, 뒤로 빠져도 되고.
돈은 어디서 모으지?
뭐, 파밍 좀만 하면 되지, 뭐. 애들 오나 봐야겠다.
어, 둘이 지금 천 원만 더 모으면 되긴 하니까. 오케이, 오백 원만 더 모으면 된다.
현장에 무장 투하.
여기 애들 시체총 먹어도 된다, 이 위층에.
어, 아니, 처음 먹었어. 됐다, 돈 된다.
오케이.
상점에 돈 뿌려, 돈.
아이씨.
시체 어디 있음?
어?
시체 어디 있어?
여기 건물 위에. 우리가 아까 죽였던 애 처음에.
아,
너 먼저 먹어라. 내가 보고 있을게.
Thank you.
접근 중이다.
내가 부활 키트 줄게.
어,
안에 들어와.
뭐,
이 위에 올라가서 좀 파밍 좀 해.
팀이 안전지대에 있다.
슬슬 가볼까요?
어디로 갈까?
저 상점 쪽에 우리 죽였던 애들 구경 한번 해보고. 우리가 아니지, 나 죽였던 애들 있나.
난 걔네 아예 못 봤었거든.
그러니까 얘는 이제 싸우는 거 보고 왔다가 우리 잡고 간 거라서. 근데 얘네 캠, 캠핑할 것 같진 않아? 우리 자, 잠깐만. 빠, 안쪽으로 아, 많이 빠져야 되네. 여기로 가야겠다. 또 지난번처럼. 이 루트가 제일 무난하다.
너 아까 그 다리 위쪽 건너서?
어, 갑시다.
여기 있다. 야, 이 건물이 날라갔다.
오케이. 붙어봅니다.
어.
들어가 보자.
네.
아유, 잘못 던졌다, 씨. 올라감.
어. 여기 떨어졌네.
날라서 지나갔나, 아예? 어, 아니다, 발소리.
없어. 아, 낙하산 봤는데 밑으로 내려갔나 보다.
그러게. 우리 빠집시다.
조심해라. 오케이.
나, 너 에이알 탄 남는 거 많이 있어?
삼십팔 이거 먹어.
네. 이쪽으로 쭉 가다가 다음 서클 줄어드는 거 보고 바로 센터 쪽으로. 띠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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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또.
이, 일, 땡.
가스가 접근한다. 새 안전지역 확인.
이거 옵저버토리가 정면이네?
아, 여기 가봐. 아, 내가 먹지.
전대원 탈옥이 시작됐다.
에이알 키트. 위치 좋네. 탈옥이다. 너무 빨리 애들이 죽었나 보다.
그니까.
아, 하긴 아까 얼마나 많이 떨어졌는데. 씨. 그럼 옵저버토리, 어?
알린다.
차 방금 뒤에 있었는데?
시작됐다.
차?
잘못 봤나? 어, 차, 차 맞네.
있다 있다 있다.
어, 기다려.
쏴?
아니, 아니, 잠깐, 어, 쏴? 저 위에도 있다?
어.
어딘지 봤지?
어.
공격 승인한다. 목표 표시. 가스 접근 중.
저 건물 옥상이었어?
어! 뭐야, 내려왔어, 차 쪽. 어, 아까 건물 옥상이고, 건물에서 내려왔었어.
어.
내려오는 거 봤어.
쭉 빠져, 쭉 빠져. 쭉 빠지자.
오케이.
싸우지마, 싸우지마. 우리 평화, 평화주의자에.
팀이 안전지대에 도착했다.
어디 보자.
아이.
이번 서클도 그냥 어영부영 기다려야겠다.
야, 에이알탄 위에 많다.
오케이, 올라감. 뭐야? 왜 삼십 발밖에 없어?
육십 발 있었는데? 삼십 밖에 없어?
그러니까.
원 보고 갈까?
어.
어, 보니까
유에이비가 하나는 있어야지 사서클에 그거 하긴 하는데. 최대한 싸움 없이 들어가 봅시다. 무리하지 말고.
무리하지 말고, 무리하지 말고. 이거 리, 리셋이 한 시에 되는구나. 아, 두 시에 되는구나.
뭐가?
미션 리셋이, 미션 리셋이.
아, 미션. 그 쟤네 기준 영 시인가 그러면? 십사 시 차이면?
음, 뭐 그런가 봐. 그것도 진짜 미국 땅덩어리 많아가지고 어디 도시인지 모르겠어.
아, 그치. 여기 상점 살렸고, 당연히 올 수 있고,
어,
보자, 보자, 보.
가스가 온다. 새 안전 지역으로 이동해.
어, 어.
야, 이거는 옵저버터리를 먹거나, 요집 가자.
돌아서?
어, 다음 서클이 아래쪽으로 줄어들기를 바라면서, 이건 그냥, 어, 어.
이 밑에 터널 있잖아. 터널로 뚫고 가면 되지.
그러니까 이건 그냥 투자해야겠다. 만약 위로 잡히면 그냥 끝나는 거고, 아래로 잡히면 어차피 쟤네 내려와야 되니까.
아, 위로 잡히는 게 진짜 뒤지는데.
그치. 근데 아래로 잡히면 위에 있는 애들 뒤지는 건 또 마찬가지니까 어차피. 근데 위에는 지금 개빡세게 싸운 게 우리가 너무 아니까 하나를 선택해야지.
아니면
가스가 접근한다.
여기서 버티자. 여기서.
지금 여기?
어, 여기서 버티다가 레펠도 있으니까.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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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오케이. 차 쏘지마, 쏘지마. 우리 쪽으로 오는 거 아니잖아.
어,
팀이 안전지대에 들어왔다.
어,
어, 최대한 싸우지마. 요, 요 앞에까지 쭉 가자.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여기.
좋아, 좋아.
어, 최대한 안 들키는 선에서.
너무 앞으로 가면 안 되겠다.
어,
아, 그럼 오는 거 볼게. 우리 왔던 길.
어, 어. 나는 앞에 쪽.
목소리 들림? 근처, 위에 있는 듯. 개시끄러움.
나도 켜놔야겠다.
얘네들인 듯. 남는가? 어, 코리안? 우리 코리안이라고 안 하는데?
그래?
내 목소리 들리나? 아닌데? 나 오픈 아닌데? 왜 코리안 어쩌고저쩌고 얘기해.
근데 이게 들으려면 오픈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듣기만 하고 내 목소리 안 들리는 건 너무 좀 형평성이 어긋난다랄까?
아이?
총소리가 계속 탁 탁 하면서 나긴 하거든.
음, 저격 노리나 봐, 위에서.
뭐 노린다고?
저 밑에 주유소 있다.
어, 어, 멀어 멀어 멀어.
그러니까 이런 애도 쏘나 봐.
어, 음.
날뛰는 거 보니까. 겁나 날뛰네.
가스가 온다. 새 안전지역 표시.
아, 한 번 더 버텨. <laughs> 이제 이건 진짜 올 수도 있다.
위치 좋네.
나도 좀 더 네 쪽으로 가서.
문대야, 이거 하나 먹어.
왜? 뭔데? 아, 예.
아빠 몇 개야?
갑바 많아. 아홉 개 있어 추가로.
예, 오케이.
이게 위에 있는 애들이 지금 우리 쪽으로 올 일은 없고 우리 루트로 해서 오는 애들밖에 없을 것 같거든?
그러니까 걔네 잡아야지.
어? 레펠 소리. 낙하산 소리인지 레펠 소리인지.
어, 우리 앞에.
어, 잘못 들은 것 같기도 하고.
어,
오케이.
아, 우리 편, 우리 쪽 오는 거 본다.
어, 너무 많이 빼꼼하지 말고 그냥 슬슬 봐주기만 하세요. 내가 약간 위에랑 여기 레펠 쪽 볼게.
음. 아, 저 밑에 사는 애들 못 올라올 텐데.
가스가 접근 중이다.
팀이 안전지대에 도착했다.
위에서 계속 쏘는 듯.
음.
저기 있다.
적이다.
주유소.
오케이. 우린 없는 거야. 우린 없는 거. 우린 총, 총, 총도 안 쏘고 우린 없어 아예.
어, 오케이, 오케이. 아껴야 돼.
우리 쏘는 우리한테 완전 위협될 정도로 왔을 때만 쏨. 차, 차 온다. 차 온다 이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어, 올라가라. Nice good.
우리 앞에 저거, 와, 레펠, 레펠 주시.
음, 레펠 올라오면 내가 죽이면 돼. 근데 위에도 같이 봐야 돼가지고. 다음 서클이 과연.
스물다섯 남았다.
그 주유소에서 올라온 애들이 우리 앞에 레펠 탈 수 있다.
긴장 늦추지 마. 가스가 온다. 새 안전지역으로 이동해.
와. 아, 이거 근데 위험한데 우리도 위치가. 봐봐. 우리 저기 끄터리에서
어,
둘 다 잡아야 되거든. 내려오는 애, 올라오는 애?
그치, 그치. 너 내려갈 거야, 지금?
아니 아니. 내가 더 뒤쪽까지 뭐 있나 보러 온 거야. 혹시 애들이 뒤로 빠져서 올, 올 만한 지형 있나?
너무 앞으로 가지 마라. 위에서 걸린다.
음. 아니, 이쪽에도 레펠이 하나 있어서, 그러니까 위에 있는 애들이 우리 뒤로 내려올 수 있으니까 내가 뒤쪽 볼 거거든?
어, 그쪽에서 바뀌어 붙었다.
어, 그러니까 내가 뒤쪽은 볼 테니까 너는
어, 너 있었던 데 레펠 볼게.
어,
가스 접근 중.
올라와라.
음, 내가 천천히 이제 가스랑 같이 올라가면 뒤 보면서.
당장 안전지대로 움직여.
아, 저기 진짜 시끄러워, 씨. 어, 차, 차 올라가라.
상공의 적 유에이비.
어. 아, 우리 유에이브이 지키고.
우리 무장 먹었잖아, 먹었잖아.
아, 안 지키는구나.
어.
잡았어. 하나 잡았고.
아, nice good. 오케이 good. 팀 전멸, 팀 전멸.
어, 방금 그 시끄러웠던 애다.
그래서 이제 좀 더, 어, 어, 앞에 직진에 있다.
오케이, 오케이. 어, 야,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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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뒤에도 있다, 뒤에. 어, 뒤에 있는 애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낙하산.
하나 더.
잡았어.
어,
어, 너야? 그치?
어,
가스가 접근한다. 새 안전지역 확인.
야, 갑바 나 먹었다. 이거 삼갑 먹어라.
어.
여기 아머 가방.
어, 밑에 애들도 있거든? 밑에 애들 그냥 대충 견제하면서 우리 앞에만, 우리 진입 방향이랑 위에만 보면 돼.
응. 오케이, 오케이. 야, 저 레펠 이제 올라오긴 하겠다.
나 군수품 깐다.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잘못했다. 아, 씨.
어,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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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안전지대가 아직 멀다. 빨리 움직여.
됐어, 됐어. 위에랑 정면 주의. 아래에서 올라오는 거 내가 봄.
어, 난 저, 정면 뭐. 너야?
가스다, 가스다. 어.
응.
탑 파이브에 들었다.
탑 파이브.
아, 나 이제 조심해.
일 대 이 대 이.
네. 이제 조심하자.
어딘지 모르겠어. 됐다. 우리 위치 나쁘지 않아, 일단. 이제 찾아.
아,
찾으면 쏴.
새 안전지역을 표시한다.
오케이.
아, 우리 위치 개 좋다.
아, 우리 우리 치고 좋아.
어, 이거 이겨야 돼, 이겨야 돼.
나 위에 볼게, 너 아래 봐.
어.
어, 왔다. 잡았고, 이 대 이.
어, 하나, 밑에, 밑에, 밑에 두 명. 나 부활 키트야. 싸워. 투척물 다 던지고.
잡았어. 하나 킬.
나이스.
하나 킬. 일 대 이. 여기 있다. 잡았어.
나이스! 대박!
내가 봤어.
호호!
기절 두 개 다 날려서.
Yes!
아, 투척물 잘 써야 된다고.
아, 내가 지금 쓰라고 얘기해줬잖아.
야, 나 그 전에 썼잖아. 뭐야, 왜 안, 안 끝나?
어, 뭐야? 어, 깜짝이야.
깜짝이야.
어, 나 버그로 우승 안 된 줄 알았어.
아, 막판 또 개수네.
아, 지려버렸다. 아, 찐막하기 잘했네.
아, 지렸죠?
아, 기분 오져버리죠?
아, 막판에 우승하고 끝내야지.
아, 나이스. 찬우 개굿이다, 개굿.
아,
갑부 맹찬.
아,
난 뭐야. 생존자. <laughs> 내가 생존자다.
아, 기절 수류탄이 이제 마지막에 한 건 했다. 진짜 두 개 다 던져서 둘 다 맞았어.
아, 둘. 대박이야, 대박, 진짜. 아, 뿌듯하다, 뿌듯해. 둘, 둘 다 똑같이 오킬 했네. 나 마지막에 되게 구질구질하게 살아남기만 함.
아, <laughs>
<laughs> 근데 내가 또 맞아줬으니까 위치 파악이 됐지, 또.
아, 그치, 그치.
아, 재밌었다.